감사하게도 협찬을 받아 소개해드리는 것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Today's 꿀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일상공감 이거슨 만능다지기. Oh yeah, 밥 먹자 밥 먹자! 어라? 언제 다진 마늘 다 썼지? 저번에 2시간 걸렸는데 그래도 배고픈데 해야지. 아니지! 배고프면 빨리 처리해야지. 이렇게 자동으로! 그동안 재료를 직접 다져서 준비하셨나요? 아무리 칼질을 잘해서 시간을 줄여도 오래 걸리지 않았나요? 그래서 저는 이제 버튼 하나로 손질 완료! 간단하게 재료 넣고 버튼만 누르면 자동으로 재료를 다져주니까 워라밸 완전 확보! 아, 잘게 다지기 왜 이렇게 힘들지? 원하는 크기가 있는데 누가 좀 대신해주면 좋겠다. 그럼 일상공감 만능 다지기를 사용해보세요. 빠른 회전 모터와 3중 스텐 칼날로 버튼을 누르는 횟수와 작동 시간에 따라 다짐 정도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원하는 크기만큼 다져줄 수 있어요. 요리를 하기 위한 어떤 식재료도 적당한 크기로 잘라 넣어주면 알맞게 사용 가능하고 1200mAh 배터리가 내장되어 무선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야외에서도 정말 편리해요. 작은 부피와 가벼운 무게는 휴대성을 더욱 높여줬습니다. 사용이 끝난 제품은 간단히 분리해서 세척해주면 위생적으로 관리 가능! 번거롭고 오래 걸리는 재료 손질, 그리고 위험하기까지 했는데 자동으로 다져주고 휴대성까지 챙겨서 완전 꿀템 그 자체잖아. 지금 홈페이지에서 50% 할인을 진행하고 있다고 하니 필요하신 분들은 하루빨리 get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상 일상공감 이거슨 만능다지기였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브랜드의 유용하고 좋은 꿀템들을 소개할 예정이니
만관부.